안녕하세요. 게임 유튜브 채널 메카닉코리아티비 김경민입니다. 자, 오늘 영상은요, 어, 이전 영상 아이템 맞추는 법에 대해서 조금 더 어, 궁금하신 부분들이 좀 많은 것 같아가지고 그 심화하는 과정으로 지금 어, 십일월 이십일일 자정시간이 넘은 시각 일일 모든 그 게임에 리셋이 된 상황에서 제가 처음부터 어떻게 하는지 좀 진행을 하면서 어, 이야기를 좀 드리면서 또 이해를 시켜드리고 하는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하겠는데요. 어, 오늘 영상은 조금 지루하면서 좀 길 수도 있습니다. 근데 이 영상 하나 제대로 보시면 그 아이템에 대해서 이제 이해도가 많이 높아지실 거예요. 그거는 제가 장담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이렇게 자정이 드-, 넘어서 들어오게 되면 여러분들도 뭐 똑같이 뜨는 거는 알고 계실 겁니다. 자, 그래서 세 시간 오프를 했고 영석을 다섯 개 정도 얻었다 확인을 하고요. 자, 그리고 일단 들어오시면은 뭐 이런 웅-, 이게 전 서버 행운도가 예, 불이 들어왔을 때 하시는 게 조금 더 확률이 높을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이게 굉장한 운빨이라서 되는 경우는 참 드물고요. 자, 이렇게 들어와서 처음에, 어, 상점에 들어가셔서 영지 상점을 들려가지고 항상 턱-, 성인 특별 구-, 제공 구매한 뭐 이런 거 좀 사주시면은 급수가 좀 높은 것들이 많이 뜨니까요. 이거를 항상 구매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어, 이 화폐 같은 경우는 영지전에서 얻으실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이 명예상점에 이런 거는 던전이나 그리고 어디였죠? 일 출석 눌러주시고 이십일 출석 됐고, 오케이. 그리고 일단은 제가 진행을 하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. 어, 좋은 거 떴죠? 회피 떴네요. 가방 눌러서 일단 성인에서 분해를 해주시고, 아이고, 제대로 분해를 안 한 것 같은데, 허허, 지금 구급까지 해버렸으니 이런 요런 요런 항상 강화 그 분해를 하시기 전에 급수가 있는 것들은 항상 껴주시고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팔찌를 제가 그냥 분해를 해버린 것 같은데 이런 실수를 해버렸네요. 그러면은 아까 회피였죠? 회피 교체를 눌러주고요.
룸 분해하고 이런 거 좀 한 번에 올릴 수 있는 방법이 있었으면 좋겠어요. 이걸 또 이제 구십 레벨까지 올리는데 좀 기다려야 됩니다. 자, 그리고 음, 경기장에서 아까 상점, 상점에서 명예상점 이 화폐를 얻는 방법은 경기장에서 뭐 다이아가 좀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일괄수상 하시고 랭킹 보상을 수령하시면 이거 가지고 구매를 하실 수가 있는데요. 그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일단 이런 식으로 연맹을 좀 좋은 데 들어가면은 이런 식으로 어 보스를 잡고 뭐 희귀 아이템이라든지 좀 급수가 높은 아이템들이라든지 아니면 현질을 하는 경우에 이런 식으로 그 연맹원들에게 이렇게 박스 같은 거를 좀 나눠줄 수 있어요. 브론즈 선물 뭐 일일에서도 나눠주고요. 그래서 좋은 연맹을 좀 들어가시면 이런 혜택을 좀 얻을 수 있으니까 이 부분 참고하시게 하시면 좋겠습니다. 펫 탈 것까지 얻으니까 일석이조죠. 이런 식으로. 자, 그리고 여기서 오프 수령 카드를 확인해주고 전원에서 이것도 좀 순서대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. 자, 이런 식으로. 그리고 정면에 들어가셔서 부마는 이따가 하고 일단 십 급을 얻었으니까 음흠. 주조 부마 부마에서 왼쪽에서부터 왼, 최다들을 좀 순서대로 해주는 게 좋겠죠? 부마 강화 눌러주고요. 오케이. 태그를 눌러서 에스엔에스 공유하기 눌렀다가 주말 인기에서 이런 식으로 받을 수 있는 거는 최대한 다 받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어, 이걸 회수해주고 아무래도 저는 무과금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짜, 짜, 짜투리들 모아서 모아서 어, 계속해서 전투력을 쌓아주는 게 포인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음, 정년은 좀 놔, 놔뒀다가 연맹에서 진원 사십까지 찍어주고요. 그리고 항상 창고 같은 거 한번 쭉 둘러보시고 내 직업 표시 눌렀다가 나한테 필요한 템이 있는지 한번 쭉 둘러보는 것도 방법입니다. 그리고 또한 내가 기부할 수 있는 템이 있는지 둘러보고요. 자, 그리고 경기장에서 최강 대결에서도 한번 더 수령을 해주면 아마 상점에 있는 명예상점에서는 다 구매가 가능할 겁니다. 그리고 웬만하면 탈것 진화도 한번 바꿔주시고, 정년 말고 펫에 들어가서, 자, 그리고 음, 저는 아이템 맞추는 법에 대해서 좀 더 설명을 드릴 건데요. 자, 저 같은 경우는 지금 팔 급 마흔네 개를 제조를 했습니다. 그래서 이걸 확인하는 방법은 정년에 들어가셔서 하단에 세트를 눌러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불이 들어오는데요. 이 십 급은 지금 두 개밖에 안 차고 있기 때문에 팔 급을 눌러보시면 이제 두 개를 찼을 때, 그리고 뭐 네 개를 찼을 때 이렇게 속성들이 있죠. 이 속성들이 모여서 어, 구 급을 만드는 그 딜량과 비슷한 효과를 낼 수 있기 때문에 팔 급을 맞추시면은 이제 어 뭐 구 급을 건너서 십 급을 맞출 수 있는 준비를 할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 맥락은 어 사 급, 오 급, 육 급도 똑같은 거예요. 그러니까 오 급을 쳐, 그러니까 솔직히 사 급, 오 급은 초반에 좀 많이 빨리 풀리기 때문에 육 급까지는 무난하게 여러분들이 렙업을 하시다 보면은 어 솔직히 육 급, 칠 급까지는 금방 뛰어집니다. 그래서 솔직히 말해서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컨셉을 여러분들께 렙업을 좀 빨리 하라는 식으로 어, 추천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초반에는 아이템 연연하지 말라는 소리가, 예, 이 부분 때문에 그래요. 일단 렙업을 빨리 하고, 그리고 이제 그때 가서 이제 마한 세트석도 모이고 조각도 좀 모여서 그때부터 이제 마, 그 세트 조각도 좀 이렇게 원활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, 예, 십 급, 십 급까지 너무 빨리 넘어간다고 해서 꼭 답은 아닙니다. 그래서 <clears throat> 팔, 구, 십 급 때, 어, 한 단계 한 단계 올리셔가지고 시간을 좀 많이 투자하시지 마시고, 보스를 잡을 때도 팔 급을, 구 급을 잡을 바엔 차라리 십 급을 넘어가서 십 급 보스를 잡는 게 더 여러분들한테 이득이다. 이 얘기를 좀 드리고 싶네요.
자, 일단 십 급은 어쨌든 두 개를 찾기 때문에 두 개부터 적용이 되죠. 그래서 세 개를 찬다고 해서 적용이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, 십 급 하나가 더 있으면은 제가 이제 차서 그 마흔 세트석 네 개 주조를 실행시켜가지고 그 부속성들을 좀 추가로 받으면은 그때 하나 더 찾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창고에서 또 혹시라도 하나가 있는지 한번 둘러보고요. 없으면은 지금부터 예, 일, 이를 누르시면 이제 보스 잡는 거라든지 아이템들을 좀 수급을 해야겠죠. 그래서 여기서 이 지금 지금 <clears throat> 두 번 얘기 죄송합니다. 최강 구십칠에서 어 제가 개인 보스를 잡으면은 십 급이 나와요. 십 급이 나와요. 여기 십이 급, 십일 급이고 구 급이고, 구 급이고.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저처럼 초반인 경우에 육 급을 맞추셨잖아요. 육 급을 맞추고 있을 때는 사, 오 급일 때는 육 급 보스를 잡는 게 맞고, 이제 육 급을 다 맞추셨어요. 그러니까 레벨이 풀리면은 그, 그 육, 칠 급을 잡는 것보다 솔직히 말해서 팔 급을 잡는 게 더 나을 것이고요. 솔직히 희귀 드랍 드롭에서도 이렇게 라, 날개 자체가 틀려요. 그렇기 때문에 어, 렙업을 빨리 해서 차라리 이렇게 급수를 좀 높은 거를 잡는 게 우선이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일단 개인 보스 십 급짜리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피해 감면보를 쳐주면은 이제 전투력이 한 이십일 정도 해가지고 지금 무과금으로 전투력 천만 정도를 지금 다시 달성을 했는데요. 일 년 전보다는 확실히 좀 많이 더딥니다. 전투력 차이가. 일 년 전에는 그때 이십 일 만에 이천 점 정도, 이천만 전투력을 달성을 했는데, 어, 이번 시즌투에서는 제가 좀 컨셉을 여러분들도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방법을 추구를 해가지고 굳이 저 혼자 이렇게 인게임에서 열심히 템을 모으고 모아서 전투력을 이렇게 쌓지는 않았어요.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는 만큼만 제가 강조를 드리고 있는 점 이해를 좀 해주시고요. 이백팔십까지만 올려주고요. 그리고 자, 이렇게 일 회를 진행을 해주시면서 어, 혹시라도 뭐 업데이트라든지 내가 혹시라도 못 받은 것들이 있는지 확인을 좀 해주시고요. 개인보스 황금사과 지금 무게, 무지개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 시장에서 지금 제가 내놓은 물건들이 지금 팔리지가 않아가지고 좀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러면 혹시 사람들이 어, 뭐 더 필요하, 필요로 하는 것들이 많은가? 남성 세트석 같은 경우는 많은데 여성 세트석은 좀 많이 부족하죠. 이거는 이제 수요가 없는 것인지 아니면 어, 거래, 거래가 안 되는 것 같아요. 단가가 나, 높은 거라기보다는. 그래서 혹시라도 모르니까 일단 좀 저한테는 금액이 필요하기 때문에 스무 개를, 아, 스무 개를 사십 개, 단가 이 개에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스무 개를 단가 사십, 두 개 일단 한번 올려보고요. 전직창에서 지금 진행 중인데 네 개 정도가 더 필요하고, 지금 벌써 구십칠이기 때문에 어, 오 차 전직도 마찬가지로 한 삼, 사일 정도? 예. 길면은 오일에서 육 일 정도까지 걸릴 일주일 정도를 소요할 수 있는데, 천천히 경험치 사용을 최대한 줄이시고 이 영석을 모아서, 예, 최강 백에서부터 이제 킵이 되거든요. 이 하단에 경험치 게이지가 이제 풀로 차고 이 변동을 하지 않습니다. 그때는 이제 웬만하면은 영석으로 계속해서 오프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. 자, 지금 이제 보스 잡았죠? 자, 날개가 떠야 되는데 날개, 아, 이렇게 십 급 전사가 나왔죠? 그럼 이 십 급 전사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법사 십 급하고 바꾸면 됩니다. 날개가 나와야 되는데 말이죠. 예, 날개가 안 나와줬네요. 자, 보석으로 진행을 하나만 해주고요. 그리고 흡수해서 필요없는 템들은 흡수를 하고, 자, 그리고 일, 이를 다시 눌러서 이번에는 월드보스를 가겠습니다. 지옥금역하고 월드보스 다른 점은 뭐냐면, 월드보스는 좀 날개를 얻을 수 있는 확률이 좀 있고, 지옥금역은 그 날개가 없어요. 탭창을 눌러보시면 이렇게 뭐 신한 세트석 같은 경우는 좀 많이 있는데, 어, 월드보스는 날개까지 운이 좋으면 얻을 수가 있으십니다. 그래서 십 급 보스를 좀 잡으려고 일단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자정이 너무 시각에 사람들이 좀 있을진 모르겠네요. 오케이, 보스가 비었죠? 이렇게 최하위 보스도 십 급이고, 어, 날개도 운이 좋으면 라파엘 날개가, 아니, 우라엘 날개가 나오니까 이런 식으로. 자, 그리고 정년에서 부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부마도 이거 되게 많이 모아가지고 한 번에 여러분들께 영상을 한번 보여드릴까요? 음, 이렇게. 일단 이거는 다음부터는 한 번씩 모아가지고 여러분들께 한 번에 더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어, 저번 시간 설명을 드렸다시, 근데 그럼 오늘은, 어, 제가 연맹에서 창고에 들어가가지고 음, 팔 급짜리, 팔 급짜리를 한번 모아볼게요. 팔 급짜리가 팔 급짜리 세 개, 네 개, 네 개면 확률이 조금 빡세긴 한데 칠 급까지도 바꿔보면서 칠 급으로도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정도면 된 것 같죠? 자, 합성을 들어가시면 이런 식으로 어, 이 빨간색은 주황색 개념하고 똑같습니다. 그러니까 주황색 이 급이 뭐 빨간색 이성하고 똑같아요. 그러니까 뭐 전투력에 들어가는 그 비례층이 똑같다는 게 아니고, 어, 이성이 주황색 이성이 뭐 네 개에서 다섯 개 정도 모여가지고 합성을 하면 빨간색 이성이 되는 거기 때문에 그 맥락은 똑같습니다. 그래서 빨간색 이성을 좀 더 모으면은 이거 가지고 이제 삼성을 만들 수가 있는데요. 그래서 이 정년을 하는 방법은 이런 식으로 제가 아까 개인 보스를 잡고 전사 신발을 얻었잖아요. 그러면 이거를 어 연맹창에다가 이제 그 채팅창에다가 말을 해요. 그 법, 전사 십 급하고 뭐 법사 십 급하고 바꾸실 분에서 이렇게 또 필요하신 분들이 분명히 나올 거란 말이죠. 그래서 그분하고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교환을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막 템들이 좀 많이 정리, 그 정리가 준비가 되었을 때 그때 이제 합성을 하시는데요. 어, 칠 급에서 제가 만약에 지금 무기를 하, 하고 싶다든지 아니면 나한테 필요한 거는 뭐 신발이다. 그럼 신발에서 이런 식으로 하단에 보시면은 합성에 들어가시면 돼요. 그리고 여기서 법사면 법사, 전사면 전사 이런 식으로 하단에서 책 그 탭을 누르고 나서 어, 뭐 아대가 필요하다. 그래서 아대 누르고 하나, 둘, 셋. 그러면은 세 개만 넣었을 때는 성공률이 칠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. 그래서 뭐 쪼, 나는 조금 안전적으로 가고 싶다. 그러면은 뭐 네 개에서 다섯 개인데 이것도 성공률이 백 퍼센트가 아니기 때문에 다섯 개를 넣으셔야 성공률이 백 퍼센트가 떠, 떠가지고 항상 다섯 개를 추가하시는 게 나아요. 다섯 개를 안 하고 네 개를 하실 경우에는 이렇게 빵꾸가 나게 되는데, 그 만약에 합성 성공이 말고 합성 실패가 되면은 그 제품은 또 구멍 난 걸 다섯 개를 모아서 또 다시, 예, 다시 <clears throat> 합성을 하셔야 그때 삼 급을 하나 얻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항상, 어, 네 개 정도 먼저 모아두시는 것이 좋습니다. 그래서 제가 방금 아대를 합성을 다, 그 네 개 가지고 합성을 했을 때 이렇게 삼성이 만들어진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지금 필요가 없으니까 연맹에서 다시 창고에다가, 음, 기부를 하고, 그 합성해서 이번에 세 개를 한번 해볼까요? 세 개를 하면은 어떻게 되는지. 어, 세 개 해도 합성 성공은 떴어요. 지금 이거는 제가 운이 좋아서 그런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똑같이 하신다고 꼭 되는 건 아닙니다. 어, 또, 또 세 개가 떴네요. 아직 칠 급이라 굳이 저한테 필요가 없어서 이거는 지금 급수가 좀 지금 현 평균적으로 낮기 때문에 확률이 좀 높은 거가 아닌가 싶습니다. 자, 다시 칠 급을 넣어주고요. 그리고 합성해서 다시 이번에는 법사. 방금 아이템이 팔 급이었나요? 팔 급에서 무기를 하나, 둘, 셋. 지금 일단 네 개밖에 재료가 없기, 없었기 때문에 자, 합성 성공 떴죠? 운, 운이 좀 되게 좋습니다. 그래서 연맹에서 창고에 들어가서 다시 한번 팔 급으로 바꿔주고요. 자, 이런 식으로, 어, 합성, 합성은 그렇게 해가지고 저처럼 이렇게 필요한 것들은 창고에 좀 넣어놨다가 모으셔가지고 지금 끼고 있는 십 급, 십 급 이런 식으로 두 개 준비됐고, 뭐 네 개가 준비됐을 때 네 개를 끼고, 그래서 그걸 이제 또 마흔 세트석을 제조를 해가지고, 어, 십일 급의 효과를 내면 되겠습니다. 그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고요. 자, 지금, 어, 투구 같은 경우는 지금 정련이 안 됐죠. 정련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정련 들어가서 세트에서 투구. 저 max 지금 두 개밖에 안 되네요. 그러면은 지금 제가 필요한 게 뭐 마흔 개 정도가 되겠네요. 마흔 개.
아, 삼십구 개죠? 삼십구 개가 필요하니까 지금 최강 백인데도 뭐 살짝 이렇게 삼십, 삼, 사십 개씩 부족할 때가 있어요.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부캐를 또 키우고 있기 때문에 부캐에서 이제 세트석 조각을 좀 옮기면 되긴 해요. 이제 그러려면 어느 정도는 이제 그 다이아가 좀 필요하겠죠. 그래서 부캐에 있는 다이아를 조금 옮겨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음, 부캐가 지금 아마 팔 급, 팔 급을 준비하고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여기에 혹시 팔 급 전사템, 이렇게 팔 급 전사템 있죠? 이걸 교환을 해가지고 어, 시장에다가 판매 상품 그래서 판매 중지 누르고 이거를 한 다섯 개 판매 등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보스를 잡고 있으니까 시장에 있는 판매 상품은 살짝 내려두도록, 내, 내려두도록 하고요. 자, 그래서 여러분들이, 어, 제가 한 번 더 설명을 좀 드리고자 하면은, 자, 여기서 제가 지금 사백사십 보스를 잡고 있는데 이 층을 기준으로 설명을 좀 드릴게요. 자, 처음에 이제 님들, 여러분들이 아, 게임을 시작하시다 보면 일 층을 먼저 시작하시게 될 거예요. 그때는 이제 초반에 뭐 오 급 두 개가 있고, 그리고 육 급 보스가 뭐 네 개가 있고, 칠 급 보스가 뭐 네 마리가 있어요. 근데 보통 이 이 층에서 초반에는 어, 여기 또 이제 다 비슷한 투력이라서 여기 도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. 그래서 육 급도 뭐 이제 그래서 과금을 좀 하시는 분들은 빨리 칠 급을 모으셔가지고 그리고 렙업을 동시에 하면서 이 층으로 빨리 넘어, 넘어가셔가지고 그때 뭐 팔 급을 잡던지 아니면 뭐 구 급을 잡던지 이렇게 두 갈래로 나뉘게 되는데, 어, 보통 여기서 그래서 이 층에서 이제 갈리, 갈려지게 돼요. 그래서 이제 일 층에 계셨던 분들이 렙업을 하고 아이템을 칠 급까지 육 급이라든지 칠 급을 맞춰가지고 넘어오시면, 육 급을 맞추는 분들은 또 팔 급으로 넘어가시면 돼요. 칠 급을 개인, 뛰어넘으라는 거죠. 칠 급을 이렇게 팔 급 보스를 하, 하루에 뭐 기회가 세 번 정도 있으면 그 기회를 잡, 그, 음, 활용을 하셔가지고 뭐 팔 급 보스를 잡는다든지, 구 급을 넘어가시게 되면은 이제 또 여기서 전에 일 층에서 칠 급을 갖고 있는 사람이, 그러니까 심지 쉽게 말해서 육 급을 맞추고 있는 나보다 칠 급을 갖고 있는 사람이 이 층에 가서 또 구 급을 잡게 되겠죠. 그러니까 어, 쉽게 말해서 혼란이 있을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같은 연맹에서 같은 투력인데, 아, 같은 <clears throat> 연맹인데도 투력이 높으면 그 사람 투력이 높은 사람한테 아이템이 들어가기 때문에, 그래서 뭐 좀 막 기분 나쁠 일도 있고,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런 자잘한 설명을 좀 더 드리기 싫어가지고 <clears throat> 총 정리를 해서 영상을 좀 찍었었던 건데, 어, 이해가 좀 안 되시는 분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, 그런 부분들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설명을 좀 드리는 거니까요. 여러분들도 이 팁과 공략에 대해서 어, 그냥 두말 없이 따라오시면은 건강하게, 예, 재밌게 게임을 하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아까 설명드렸던 보스에서 육 급을 맞춘 사람, 그리고 뭐 구, 칠 급을 맞춘 사람, 그런 식으로 해서 넘어가면 되겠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지금 팔 급을 들고 있기 때문에 구 급을 맞춘 게 아니고 팔 급을 들고 있기 때문에 삼 층에서 십 급 아이템을 지금 얻고 있는 거죠. 지금 보시면은 후반 때 십일 급은 보스들이 다 죽어가지고 리젠 시간이 한 시간 이상이에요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께 미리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추천을 드렸던 겁니다. 그런 식으로 어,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어요. 아이템 맞추는 법, 심화 과정, 합성에 대해서 좀 더 설명을 좀 드렸고요. 자, 그래서 항상 말-, 말씀을 드리는 거지만 어, 렙업을 먼저 하세요. 렙업을 먼저 하시고, 저도 솔직히 지금 자정이 넘어서 일, 이 퀘스트 사-, 살짝 돈다고 들어온 거기 때문에 전직을 하려면 지금 오프를 해야 돼요. 오프. 하단에 보시면 오프 보이시죠? 오프를 해서 빨리 렙업을 올려야지 뭘 하기 때문에, 그래서 뭐 전력이라든지 레벨이라든지 다른 탈것, 뭐 날개, 성령 이거 다 필요 없습니다. 무조건 오프 효율만 잘 챙기면 됩니다. 오프 효율. 오프 효율을 최대한 뭐 삼십 위까지는 갖고 가야 돼요. 전력이 사십 위권이라면. 그래서 그 부분 참고하시고 레벨업을 항상 우선적으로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레벨업은 뭐 오프만 하면 쉬운 거니까요. 예. 솔직히 기적의 검이 그런 편의를 생각해서 하는 게임 아닌가요? 이렇게 막 신경을 크게 많이 안 써도 되고 뭐 그런 거. 자, 오늘도 영상 시청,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유튜브 티비 채널 메카닉코리아 티비 저희 구독하고 좋아요 그리고 댓글 궁금한 부분들 많이 남겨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답글 달아드릴 테니까요. 구독하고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앞으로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